안녕하세요. 제이월드티비입니다. 어, 팔십육 일간의 동남아 여행 중에 태국 매홍손입니다. 저번 편에는 그 만달레이에서 방콕으로 넘어와서 방콕의 카오산에서 며칠 있은 후에 어, 치앙마이로 와서 치앙마이에서 이제 미니버스를 타고 매홍손으로 오게 됐습니다. 어, 치앙마이에서 매홍손까지는 빠이를 거쳐가는데 대략 한 여덟, 일곱 시간, 여덟 시간 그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그 여기는 쫑캄호수 주변의 프렌드 게스트하우스고 하루에 삼백 바트입니다. 어, 내렸던 곳은 우체국, 중앙우체국 정도 거기서 내려가지고 뭐 상당히 그 매홍손 시내가 좀 좁아서 어, 뭐 돌아다니는 거는 어렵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. 여기 프렌드 게스트하우스로 정한 이유는 뭐 쫑캄호수도 가깝고 위치적으로 상당히 좋았었습니다. 매홍손 시내가 이제 다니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시내가 조용합니다. 그리고 그 호수 주변으로 이제 저녁마다 야시장이 열리고요. 주말 같은 경우는 좀 더 야시장 규모가 좀 더 컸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쫑캄호수에서 좀만 더 가면은 그 매홍손 전망대도 나옵니다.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 되고요. 어, 계단을 통해서 직선거리로 가는 방법도 있고, 어, 굽이굽이 돌아가서 가는 방법도 있고 이런데, 올랐다 내려오는데 뭐 한, 한 시간이면 충분했던 것 같아요. 올라가는데도 한 십오 분이면, 십오 분이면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이제 보니까 전망이 이제 매홍손 시내를 한눈에 내다볼 수 있고 전망이 좋아서, 어, 일몰 때 보면은 사진 찍으러 오신 분들이 꽤 있었어요. 저도 이제 매홍손에 한 일주일 동안 머물면서, 어, 저녁 먹기 전에, 어, 산책 개념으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렇게 했었습니다. 여기도 부처 발바닥이 있네요. 요런 조그만, 어, 아기 부처도 있, 있었고, 여기다가 이제 그 동전 같은 거 넣어서 소원을 빌면 뭐 그런 걸 하더라고요. 어, 매홍손에서는 제가 일주일 있으면서 참 조용해서 좋았던 것 같고, 좀 치앙마이에서 가기에는 좀 오랜 시간이 걸려서 좀 맘먹고 가야 되는 뭐 그런 것 같더라고요. 쫑캄호수 이제 저녁 때 돼서 야시장을 좀 이제 잘 봤는데, 주로 볶음국수죠. 팟타이하고, 어, 파시우, 뭐 이제 그 쏨땀이나 뭐 샐러드 이런 코너도 있고, 요거는 그 쌀국수인데 다음날 오전에 로컬 마켓에 가서 이제 먹었던 겁니다. 음, 내부가 저렇게 돼 있고요. 어, 외관은 저렇습니다. 제가 주로 왼편에 그 널쩍한 당면이 파시유고요. 볶음국수랑 비슷합니다. 오른쪽은 소세지. 주로 저거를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맥주하고. 상당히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여기 좀 한적한 요 거리는 공항으로 가는 길입니다. 공항이 상당히 작아요. 한눈에도 다 보이고, 그리고 이제 걸어서 이제 이쪽 터미널 가서 빠이행 미니버스 티켓을 예약을 했습니다. 어, 대략 백오십 바트이고요. 어, 미리 하루 이틀 전에 예매하는 게 좋겠죠. 아무래도. 그 팔십육 일날 동남아 여행 중에 아마 태국 치앙마이 쪽에서 제일 오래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이제 매홍손하고 이제 빠이도 한 이박 삼 일 있다가 이제 치앙마이로 가게 되는데, 어, 치앙마이 쪽에서는 좀 한 달 이상, 한 달 이상 정도 거주하게 됩니다. 그 일종의 동남아 한 달 살기 그런 개념이죠. 팔십육 일간 이거를 기획하면서 한 번쯤 이제 그, 어, 직장 퇴직하고 또는 뭐 중간에 쉬, 쉬는 의미로 잠시 이제 쉴 때, 그만두고 쉴 때, 어, 이런 장기 여행을 한번 다니고 싶었습니다. 그걸 이제 실현, 최근에서야 이제 하게 된 거고, 뭐 이천십칠 년도 이후에는 뭐 종종 갔었습니다. 쫑캄호수 야시장 쪽에 이제 각종 뭐 바베큐도 있었고, 가격도 저렴하죠. 바베큐, 꼬치, 뭐 아까 볶음국수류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저기 저런 강변 보면서 저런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저런 데도 있었고요. 자, 이제 저 미니버스를 타고 이제 빠이로 가게 됩니다.